안녕하세요. 성심부동산티비 이대진입니다. 오늘은 서울 독서지향에서 백십사 회 선정도서인 부의 인문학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부의 인문학을 누가 추천해준 책이냐 하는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 책은 김희섭 회장님이 추천해 주신 책이고, 읽어보니까 그동안 궁금했던 점을 많이 해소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인 공인중개사뿐만 아니라 일반 고객들에게도 꼭 권해주고 싶은 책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부의인문학 이대진. 전 오른쪽에 포스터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책을 읽은 사람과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이 보는 세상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책을 많이 읽는 읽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우석이란 이름으로 부동산 스터디 카페에 올렸던 글들을 책으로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부제목으로 슈퍼리치의 서재에서 찾아낸 부자의 길. 이분은 사십 대 은퇴해서 현재는 캐나다에서 아이를 교육을 위해서 캐나다에 거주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세 권의 책을 더 내신 걸로 알고 있는데, 내 안의 부자를 깨워라, 남에게 가르쳐주기 싫은 주식투자법, 부의 본능. 이 책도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십 대에 은퇴한 경제적 자유를 얻은 브라운스톤 우석, 꼭 따라해보고 싶은 사람입니다. 주식과 부동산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얻으신 것 같습니다. 부의인문학 책의 인세는 모두 다 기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인의 어깨에서 세상을 바라보다. 거인의 어깨에 올라가는 방법은 독서라고 이 책에선 말하고 있습니다. 인문학 속 거인을 독서로 만나다. 인문학 속 거인으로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경제학자들 위주로 이 책에서 인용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이분들은 검증을 받은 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서 진입장벽이 곧 수익이다. 진입장벽의 한 예로 아파트 청약통장을 들었습니다. 상가나 다른 것들, 오피스텔은 청약통장이라는 게 없죠. 그래서 청약통장에 있는 아파트가 곧 진입장벽이고 그것이 곧 수익을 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부동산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책 속에 돈이 있다. 그 예로 로버트 윌슨의 책을 읽고 정선 카지노에 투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섯 배의 수익을 냈다고 합니다. 또 부동산 투자로 국부론이란 책을 읽고 남들이 기피하는 시설이나 혐오 시설에 돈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남의 집장촌에 투자해서 이 점 일억이 칠억 오천까지 되었고 현재는 재개발이 되면서 십억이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백만 원으로 오십억을 번 반드시 이기는 부의 법칙, 부의인문학. 이 책에서 살아남으려면 자본주의 게임의 법칙을 익혀라. 금본위 화폐가 사라지면서 환율이 태어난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돈의 가치, 부동산의 가치, 어느 쪽이 먼저 떨어질까요? 이 책에서는 보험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천구백팔십 년 종합주가지수가 백으로 똑같이 출발했는데 현재는 만 육천칠백으로 보험업이 성장했다고 합니다. 현재 높은 금액을 미래에 가면 낮은 가치로 돌려주기 때문에 보험업이 유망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빚이 많아질수록 돈이 더 많이 생긴다. 이 부분은 부동산을 살 때 대출을 이용해서 레버리지 효과로 투자했던 사람이 우상향해서 나중에 더 부자가 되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짜 돈에 얽매이지 말고 리얼 머니를 보유하라. 여기서 리얼 머니는 부동산과 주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신 자산엔 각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지금이 투자할 시점인지 아니면 조금 더 있다 투자해야 할 시점인지를 주목해서 잘 보고 있어야겠습니다. 책 뒷부분에 작가가 쓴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내 전망이 들어맞은 것은 내게 신기가 있어서가 아니다. 나의 전망이 적중률이 높은 것은 그것이 단지 내 개인의 경험과 생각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거인들의 통찰력을 빌렸기 때문이다. 나의 거인은 역사 속에 살아있는 경제학 거장들이다. 나는 이 책을 통해서 내가 인문학을 공부하면서 알게 된 거인들의 투자 통찰을 아주 알기 쉽게 알려주려 한다. 이론과 메시지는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경제학자들을 중심으로 소개하고 있다. 왜냐하면 경제학 이론은 너무나도 다양하고 심지어는 상반된 이론을 주장하는 경제학자도 많기 때문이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들이 이론은 어쨌거나 까다로운 검증을 거친 것이라고 할 수 있고 다른 것보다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 책에 실려있는 내용만 잘 이해해도 여러분은 거인의 어깨에 올라서서 세상을 좀 더 잘 전망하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게 될 것이다. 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하게 되고 무엇보다 하지 않아도 되는 실패를 피할 수 있을 것이다. 자본주의 게임에서 반드시 이기는 부의 법칙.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